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거는 보사를 들었을 때는 무조건 인베 가는 게 좋긴 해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! 어, 나이스. 최상의 시작이죠, 이 정도면. 이거 Q 찍었는데 잡은 거는 진짜 크긴 하다. 어, 얘는, 얘는 뭐 어떻게 상대해야 돼? 이거 그냥 못 이기는데, 챔프?
솔직히 내겐 배짱.
<laughs> 당겨지질 않네, 이거. 탐켄치가 라인 푸시가 느리니까
얼음처럼 차갑게
요거 딱 쳐주고 요거 딱 쳐주고.
쓰러뜨린다. 불공평한 건 나도 알아. 나도 내가 이렇게 압도적으로 클 줄 몰랐다고.
아, 근데 진짜 노잼이다 이거. 뭐야 이게 라인전이. 그냥 카서스나 억가로 가야겠는데? 근데 이거 이제 카서스가 바위게 먹은 다음에 미드 올 수 있거든요? 이거 조심해야 돼.
정말 많은
이건 사실 뻔한 거였는데. 오케이, 나이스. 대포는 양보하는 모습 좋구요. 야, 노틸 뭐냐?
왜서
어, 노틸 안돼.
난 가본 곳이 별로 지금 여기를
<laughs> 아, 저거 은근히 좋은데? 와, 옛날이었으면 이거 텔 타가지고 억까 지대로 했는데 아깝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딱히 살아 움직이길 원했던 건 아니지.
그냥 얘랑은 딜교를 안 해주는 게 좋음.
정말
지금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? 근데 갑자기 이제 공격 스킬을 나한테 쓴다? 이러면은 갱 온 거야. 그러니까 얘가 진짜 되게 얌전하게 하잖아, 어떻게 보면 라인전을.
거기 꼬맹이 덤벼보시지.
그러니까 땅 들어갔다가 그 나오는 거 그거 썼을 때는 갱이 왔다는 거임. 피들이 한번 갱을 오나? 피들 벌써 육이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피들 벌써 육이네?
발가락 사이 시체들. 인간이 사라지면 새로운 인간이 그 자리를 차지.
얘는 이게 짜증나. 내가 몇 킬을 먹어도 못 이겨 그냥 챔프 상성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좀 아쉽네. 이거 제라 스킬이네.
살찌는 무엇을 의지합니까?
이거는 아래로 한번. 아,
제압되었습니다.
아 저거 죽어주면은 안 좋은데.
학살 중입니다.
안되겠다.
자고 깨어나고 부순다.
이거는 피오라를 따서 그걸 채웁시다 이거. 아씨, 잘 끊었네 이 자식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피오라 이거 왜 이렇게 잘 썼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여기까지만? 어, 뭐야 이 친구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거는 붙어줘야겠다.
어느 쪽이 더 재밌? 막아버려.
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
학살 중입니다.
도와줘 피드라.
더블 킬.
도와줘 노티라.
마무.
나이스. 어, 노틸이 살려줬다 이거.
저부서
전설의 아군이 당했습니다.
딱 써서.
전설의 킬.
똑바로 서. 저거 부숴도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피오라 어딨냐?
적을
<laughs> 아니 이거는 내가 못 살려주겠는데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전장의
아, 까비.
제압되었습니다.
응수가 있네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아, 그래. 야, 이거지 이거지.
다음에 부술 건 뭔가?
칼날 시작이네.
최고의 방어, 마법을 흡수하는 조각상이지.
아니, 이 친구 근데 저거를 되게 안 맞네?
난 데마시아가 좋아. 내가 가본 불명도
이건 뭐 죽지는 않겠다. 아니 뭐 레드 쪽 캠프를 돌고 블루 안 먹고 이쪽으로 간다고? 이상하네.
날개 맛 좀 봐라. 내가 대단한 존재이긴 한가 보다.
이거는 텔을 탑시다. 아니 케인이 동선이 진짜 난 이해할 수 없는 동선이네.
그만 천둥 소리가 나.
뭐 또 바로 미는 게 아니라 어 뭐야 얘는 또. <laughs>
산에게도 주먹이 있었으면 좋겠. 재밌는 싸움이 될 거야.
퍼스트 블러드.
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지겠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, 나이스.
아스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좀 봐줍시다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
더블 킬.
아 너무 안 좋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해할 수 없는 일도 많았고.
그냥 기다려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귀염이.
한 마리쯤이. 하하하! 싸움은 지겹지가 않아.
이놈도 잘하면 딸 수 있는데.
학살 중입니다.
좋아요.
날개 공격!
<clears throat> 이거 빨리 밀고 갈 수만 있으면은 딱인데. 살기야 하겠다. <clears throat> 살면 됐죠?
위대하다고. 최고의 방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 사람 개웃기네.
내 동대.
학살 중입니다.
점프 점프 점프. 그렇지. 그렇지 친구야. 잘한다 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헤헤. 그래, 야 이게 골드지. 내가 골드에서 질 리가 없지.
난 상징이 되라고 만들어졌.
어, 요네.
다시 조각상이 되지 않겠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 어시.
막기 위해 만들어진 하지만 마법이 사라지는 건 견딜
전장의 지배자.
쟤도 잡을 수 있냐?
너무 쉽.
더블 킬.
오케이. 아, 내 킬. 내가 먹은 게 좋아 더.
다들
진짜 피오라만 따면은 무조건 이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, 여기로 와. 아, 왜, 왜 저렇게 해줘. 아, 미치겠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요네.
더블 킬.
라스리안 온디.
다 쓰러져 완전히 사라져 새로운 인간이 돼.
아, 진짜 탈론 때문에 이거 그르칠 뻔했네.
나도 내가 이렇게 압도적으로 클.
이거 한번 더 따자. 얘, 얘, 얘를 한번 따야지 얘들아.
평화가 함께하시길.
난 너희들이 왜 피오라를 안 노리고 다른 애들을 노리는지 모르겠어.
다음에 부술 건 뭔가?
피오라만 죽이면 돼 그냥.
어이쿠, 내 멋이 있단 말이지.
흔들리지 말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렇게 죽어대면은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받는 거지.
더블 kill.
전종 소리가 나.
<clears throat> 아, 이거 애매한데. 이거 바론 뜯기겠는데? 야, 탈론아 그냥 들어가라 니가. 내가 궁 써줄게. 나이스!
집중하세요.
Double kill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탈론 네이스 네이스. 어? 야, 여기로 갔다. 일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모두 날 우러러보는 편치 않은 일이.
<laughs> 아, 근데 평타가 확실히 세긴 세다.
와, <laughs> 평타 센 거 봐라. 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이렇게 빼는 척 하다가 이러면 나오겠죠?
무거운.
그렇지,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
전설의 승리.
<laughs> 아, 실화냐 진짜? <laughs>